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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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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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사장님, 월급 줘요.
한, 앞으로 한 줄씩 이렇게 저 바라봅니다.
예, 사장님. 예, 예. 예.
뭐 얘기를 듣고 오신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우리 흰상자 컴퍼니가 드디어 해외여행을 떠나게 됐어요.
와.
근데 말이 여행이지 우리가 일은 해야 돼.
와.
여러 행성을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그냥 주워가지고 팔기만 하면 되는 그런 간단한 일이에요. 정말 개꿀이라니까?
그렇군요.
여행도 갈 수 있고 얼마나 좋아.
와, 와, 신난다!
와. 와, 너무, 너, 너무 좋, 좋다.
즐겁다!
아유, 씨. 예.
와, 신난다! 네, 사장님, 저희 관광 가는데 왜 이런 옷 입고 와야 돼요?
우,
아니, 협찬복이어가지고 깔끔하게 그냥 세팅한 거니까 팀복이야, 팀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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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그럼 저희 회식할 때도 이 옷 입습니까?
어, 어?
아, 회식?
어?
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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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차피 회식 음식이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예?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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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회초리나 소리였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뭐 잘못 들은 것 같아.
하긴.
어, 어.
회식, 회식은 다른 팀이 할 거라는 소리야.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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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자, 여행 한번 가보자고.
아니, 누가 이런 옷을 광고로 받아요?
사장님, 사장님!
어, 어.
좋댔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왜, 왜, 왜?
암살자 있어요.
아, 암살, 암살 사원이 있어?
초격급 암살급 쓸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
어디 있는데?
아, 이, 이 컨셉 못 해먹겠다. 때려쳐, 씨.
<laughs>
이거 못 해먹겠군. 때려쳐.
일단 넘어가. 뭐, 뭐 하면 되는지 다들 대충 알았으니까 이제 알아서들 다들 잘 살아남, 아, 잘, 잘, 잘 살라고.
예, my got it. 이야기다.
예?
어, 어.
예.
저희
우리 인턴 용감하게 터렛, 터렛을, 어? 무찌르고 가.
그게 무슨 대단한 소리입니까, 사장님?
뛰어!
음 성공.
인, 인, 인턴?
아, 뭐야, 안 쏘네. 아, 뭐야.
브레켓 있습니다.
에?
브레켓 있습니다, 사장님.
고래끼?
브레켓, 브레켓.
브레켄이 있다고?
터렛 또 있습니다.
금속판. 어, 금속판 주셨습니다.
터렛, 터렛 조심.
어디에 터렛이 있다는 거야?
저 멀리 있습니다. 저, 저, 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니 어디서 왔니?
문이다. 내 어디서 봤지?
네네네.
시판박.
우와! 어, 나 죽는다!
아!
어서 오세요. 신입 어떡해요?
이, 우리 인턴 어떡하나, 우리 인턴.
그니까 인턴 어떻게 인턴? 우리 매니님은 혼자 잘 다닐 것 같고.
어, 돌아가, 돌아가. 너 나가, 너 나가. 그 뒤가, 뒤, 뒤가 문이야. 너 나가. 제발 나가. 어디가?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니 물매님 어서 오세요.
아니야. 거긴 지옥이야.
반갑습니다.
그냥 돌아가.
합방하고 있습니다.
여, 여보세요?
합방.
나가는 게 저기 있잖아.
아이,
왼쪽에 있잖아. 나가라고. <laughs> 제발 나가. 아니야, 제발 나가.
아유 지금 게임하고 있어서 그래. 게임. 게임하고 있어서.
저, 저기요?
아, 안돼 인턴. 안돼 인턴. 자, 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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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왔는가?
아유 오셨구만.
이겨라, 이겨라. 어.
제발 출발해줘. 우리 다 죽었다고.
진짜 대리기사였네.
잘 있어라. 거지 같은 회사 생활 여기까지군. 같은 놈들 다시는 보지 말자.
오늘도
어?
어? 어?
마이크 뭐 안 했는데?
어?
드디어 자유다.
어?
드디어 자유다.
이 새끼가?
자유다.
음.
여기 너무 어두운데?
여기 여기.
일단 내 쪽으로 가봐야겠다.
아니, 아니. 왜 다들 날 따라다니는 거야? 팀에 따라가, 팀에 따라가. 아니, 아니. 왜 다들 날 따라다니는 거야? 팀에 따라가, 팀에 따라가. 왜, 왜, 왜 저러나?
저걸 따라가요? 저걸 따라가요?
저거 따라가야지.
아니 저 괴물 소리입니까? 저 괴물 소리입니까?
혼자 있으니까 외로워하잖아.
아니면은
같이, 같이 따라다녀줘.
아니 아니 애, 애들아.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피맨님?
가자, 가자, 가자.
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야야야, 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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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시다, 사원님. 사원님 그 뒤에서 갑자기 뭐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 뭐 잘 나와가지고.
그런 데를 지금 제가 오!
아, 싸, 싸, 사원님! 사원님 뭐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도망.
사원님! 여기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뭐, 뭔 일이야, 저기.
나 저기 너무 무서워. 오.
왜, 왜, 왜 저래?
사원님, 걸렸습니다. 갈 길이 가운데밖에 없는데 불길이 자꾸 나옵니다.
아이, 브레킨 뭐, 뭐, 뭐가 무섭다고. 같이 가자. 어?
지금 세 번 봤습니다, 세 번.
어, 뭐야.
방금 뭔 소리야?
그거, 그거, 평타 때리는 아, 브레켓 또 나왔습니다!
어. <laughs>
아니, 여기 브레켓이, 브레켓이, 왜, 왜, 브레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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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켓.
왜, 왜 그래?
나, 나 이거 됐다.
한, 한 명은 잡아, 잡히면 안 되니?
미, 그, 그 미친, 미친 그러니까 사람이.
화면이 정신 없을 수 있지만
<laughs> 하는 게 우선, 하는 게 우선이니까.
쫄아가지고 그런 거니까.
여기 왼쪽 조심하세요. 우와, 브레켓! 엎드려!
오!
오래 보시면 뒤집니다.
르, 르사원님? 르, 르사. 인생은 언제나 외로워. 아님 말고.
어딨어요?
애, 애들아 어딨니?
다 어디 갔어? 우와!
애, 애들아?
잠깐만. 뭔 소리 났어 방금. 어, 뭔 소리 났어?
애들 어디 갔니?
뭐야 저거? 상자님 거기 계십니까?
이 문 여는 소리 너, 너, 루, 루사원이야? 다.
어, 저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눈이 있습니다.
닫아, 닫아, 닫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으아! 도망가, 도망가.
어디야, 어디야, 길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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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가, 나가, 나가.
어, 어 다른 다른 사람들은 어디 갔습니까?
먼저, 먼저 간 것 같아.
아, 아 그게 그렇겠죠? 아, 설마.
어, 인턴은 가만히 있고. 어, 키메 혼자 열심히. 어, 나왔다, 나왔다.
아, 돌아, 나 돌아다 돌아다 돌아다.
얘 나왔다.
Fast as fuck, boy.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잠깐만, 그 근처에. 아, 그 근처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괴물 있어, 괴물, 괴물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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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저희.
어, 널 사람.
키사원, 아니 키사원이 키대리 사원, 아니 인턴 어디 갔는가? 인턴 어떻게 된 거야?
잠깐, 저랑 같은 사.
인턴 어떻게 된 거야? 솔직히 말해.
우리 할때 목이 꺾였습니다.
아.